멀리 가지 마십시오. 중고차연구소 김경모입니다. 오늘이 토요일이네요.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벌써 한 주가 금방 가버렸는데 다음 주부터는 또 12월 달에 다가오고 크리스마스, 연말연시, 야, 벌써 한 살이 더 먹네요. 내년이 환갑이네, 환갑 벌써. <laughs> 60km? 인생은 또 60부터죠 뭐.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이 차량 쏘렌토죠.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폭발적인 인기였는데 기아에서 웬만한 정비는 다 끝났어요. 그리고 또 타이어도 뒤에가 스노우 타이어인데 짱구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6만원, 12만원 투자해서 타이어도 교환해놓고 앞에는 스노우 타이어예요. 소리 안 나고, 그리고 오일도 갈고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입니다. 겨울 다가오니까 또 RV 차량이 또 인기가 많죠 뭐. 자, 오일 갈고 55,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. 쏘렌토 R 디젤 2.2 1륜의 최고급형이네요. 오, 보니까 통풍 시트도 있더라고요. 2009년 6월에 2010년 형식, 키로수는 20만 1324km, 그 다음에 경유의 은색 투톤이죠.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, 사고가 단순이네요. 단순. 휀다 교환, 단순 교환, 그 다음에 운전석 앞문이 W, 그래서 단순 무사고고요. 미세누유도 없습니다. 외관 설명을 해드려야죠. 앞에 보시면은 뭐 라이트도 백환 이상 없어요. 백환 이상 없고 또 광택 방금 다 끝난 차량이고, 그릴도 보세요. 뭐 물때만 흠집 하나 없지만 그 세월의 흔적은 보여요. 살짝 예, 우레탄이다 보니까 색상은 바랬습니다. 기아는 뭐 엠블럼 기스 하나 없네요. 안개등 양쪽 깨지거나 백광 이상 습기 없고 투톤 우레탄으로 돼 있는데 이런 데는 조금씩 뭐 해졌다고 해야 되나? 흠집은 없지만, 그리고 단차 반바 양쪽 단차 보면 단차도 없어요. 깔끔하네요. 본네트는 여기 한 터치 한 자국이 하나 보이죠? 돌 맞아서. 다른 데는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고 깨끗한 편이고요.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빵은 없습니다. 휀다도 날파리, 모기, 파리는 없는데 여기 터치한 자국이 하나, 흠집 둘, 세 개 정도는 보이죠? 여기도 있네. 5개 정도 조금씩은 있네요. 제가 스노우 타이어인데 한 뭐 30% 좀 더 타도 될 것 같고요. 휠이 여기 기스 흠집 여기 하나 있네요. 하나. 백미러도 램프 깨지거나 기스난 것 없이 양호하고, 그 다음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, 모기, 파리가 없어요. 그리고 터치한 자국이 이런데 조금 희뜩희뜩한 것만 한두 군데 보이고, 우레탄은 색상을 바랬어요. 근데 기스 뭐 까진 건 없지만 레저왁스 뿌리면 깔끔해집니다. 뒷문도 보시면은 날파리, 모기, 파리는 없어. 오, 이건 깨끗한 편인데요. 이런 하나, 둘, 셋, 넷. 조금씩 희뜩희뜩한 자국들은 좀 흠집은 좀 보이네요. 몰딩도 색상 바랬고 스테프는 흠집 깨진 거 없습니다. roof rack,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요. 그 다음에 오, 선 바이저가 잘 돼 있네.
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, 모기, 파리가 없어요. 터치한 적 없죠? 이거 날파리, 모기, 파리 없는데 퍼펙트인데요. 깨끗한 편입니다. 타이어도 제가 이제 6만원 주고 이 정도면은 뭐 7, 80% 남았네요. 7, 80% 남았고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. 휠이 깨끗한데 뒤에 이제 대로등, 오, LED 깨끗합니다. 멋있죠? 옛날 쏘렌토 R이면 최고였죠. 뭐 깨지거나 백관장 습기 없고 안테나, 그 다음에 샤크 안테나도 있고요. 스포일러, 브레이크 등 LED 빨간색이고, 오, 스포일러가 멋있네요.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죠? 여기 조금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윈도우 브러쉬도 짱짱하고, 기아 엠블럼은 여기가 조금 뭐 지도처럼 이게 이제 떨어지는구나. 아, 비닐처럼 되어 있는데, 오, 깨끗한데요? 까진 건 없습니다. TLX 최고급형이고, 반바가 이제 우레탄으로 되어 있죠? 센서 하나, 둘, 셋, 네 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밑에도 이제 가니쉬처럼 되어 있는데 그릴처럼 되어 있어, 반바가. 견인고리도 여기 있고요. 상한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고, 단차도 볼까요? 양쪽 단차도 없이 괜찮아요. 상품화가 잘 되어 있죠. 몰딩도 보세요. 깨끗하죠? 트렁크 후방 카메라도 있고, 트렁크도 이제 이게 5인승? 아, 7인승이네. 7인승. 7인승이고 캡티브하고 똑같죠? 차박도 되죠. 뭐 여기 이런 데 조금 사용감이 있지만 뭐 먼지 때 없이 깨끗하고요. 여기 이제 공구함, 소화기, 삼각대, 잡기, 공구 다 돼 있네요. 괜찮죠? 이 정도 뭐 깔끔하게 탔습니다, 차는. 자, 후방 카메라도 잘 붙어 있고요. 자, 휀다도 날파리, 모기, 파리 없죠. 터치한 적 없고, 타이어는 오, 타이어 좋아요. 8, 90%인데 이거. 휠도 기스가 여기가 좀 쓸렸네요. 여기가 보도블록, 예, 좀 쓸린 것 같은데요. 뒷문도 날파리, 모기, 파리가 여기 날파리가 하나 보인다. 여기 앉아서 보니까 이런 데는 좀 기스가 좀 있어. 흠집 터치한 적 보이고, 몰딩은 색상은 바랬습니다. 앞문 볼까요? 앞문도 날파리, 모기, 파리가 없어요. 깨끗하네요. 터치한 적 이런 데는 조금씩 몇 군데는 보이고, 그 다음에 우레탄, 이게 이제 레저악스 좀 만약에 계약하면은 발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스테프 흠집 없죠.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, 천정, roof rack pillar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깨끗하죠. 마지막 휀다. 휀다도 날파리, 모기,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죠. 몰딩 뭐 기스 까진 거 없지만 우리 색상은 바랬고, 그 다음에 스노우 타이어 30, 40%, 휠은 기스가 여기 흠집 두 군데, 여기 세 군데 정도 보이고, 오, 이 차량 의외로 의외입니다. 의외. 연식 대비 외관 깨끗하죠. 날파리 모기 하나도 없고 터치한 적 희뜩희뜩한 것만 있어요. 뒤로도 깨끗하고 별은 7개 안에서 해드릴게요. 보시면은 썬팅 보세요. 썬팅도 뭐 그렇게 까지거나 기스 없어요. 괜찮죠? 우드가 멋있네요. 우드가 뭐, 검정색 우드인데 해지거나 기스 흠집 없죠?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, 오, 손잡이가 멋있습니다. 손잡이도 뭐 사용감 없이 깨끗한데요. 기스 하나 없고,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문 잠금 스위치, 윈도우 스위치 4개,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? 도어등 잘 들어오고, 컵홀더도 여기 있네. 그리고 주유구 스위치, 미니 스피커, 메인 스피커인데 멋있습니다. 기스 까진 거 먼지때 하나 없고, 여기 이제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, 브레이크, 높낮이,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? 시트 터졌죠? 이 정도는 그냥 복원하지 말고 타셔야죠. 가죽 시트인데 괜찮네요. A급이고요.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. 팔걸이 보세요. 팔걸이도 콘솔 박스 괜찮죠? 조수석 시트는 뭐 진짜 흠집 하나 없네요. 기스, 뭐 때, 먼지 하나도 없죠? 특A급 이상무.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. 스마트 키가 두 개입니다. 두 개. 두 개고, 시동도 슈즈, 뭐 이슈 그런 거 싹 손봐놨어요. 진짜 엔진 소리도 좋아요. 핸들도 뭐 커버를 씌워놨네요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, 최고급형이라 TLX 20만 1412km 주행한 차량인데 이제 의무 성능 보험 대상은 아닙니다. 돈 안 내고 이 정도면 뭐 관리 잘했기 때문에 타시기만 하면 돼요. 오일 가는 주기까지 이렇게 해놨네요. 그리고 다시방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? 내비게이션도 위에 돌출로 해놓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배터리 컵홀더 두 개, 사물함, 열선 통풍 다 되고, 여기 조수석 열선, 운전석엔 통풍하고 열선 다 되고요. 프로트 에어컨이죠. CD, 블루투스 MP3도 되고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. 이 정도면은 하이패스 정품, 그리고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도 잘 들어오죠. 우드 보세요. 우드도 깔끔합니다. 매트는 기본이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, 27만원째 13만원에 소개는 해 드리겠습니다. 오, 핸들 이게 커버가 마음에 드네요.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, 기스 흠집 없습니다. 도어 트림도 아주 깔끔한데요. 끝내주는데 우드 기스 흠집 없죠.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, 이런 데만 조금 사용감 좀 희뜩희뜩한 게 보이네요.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죠. 그 다음에 손잡이도 여기 조금 사용감 있고, 도어 트림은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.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. 때도 없고, 컵홀더 돼 있고, 스피커도 아주 반달 양호하고, 공조 시스템 기둥에 정상적으로 돼 있죠. 뒤에 시트 보세요. 가죽 시트인데 아주 좋습니다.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하나도 없네요. 여기는 이제 팔걸이, 컵홀더, 목받이도 이런 데 좀 하얗게 뭐, 때네 때. 목받이도 정말 좋습니다. 양쪽 여기 조금 묻은 거 하얀 거 외에는 아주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. 시가잭 12V, 뒤에 열선 시트까지.
열선 시트까지 되고요. 매트는 기본이죠. 천정도 지워지는 때는 좀 보이고요. 심한 건 아니고, 오, 실내도 깨끗합니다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엔진빔, 미션빔이 이상 없습니다. 이상 없고요. 엔진 소리 조용하죠? 그리고 등속 조인트, 오목이야 또 이상 있나 없나 꺾어보고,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. 그 다음에 타이어, 어우, 전에 그냥 타이어는 탱크 지나가는 소리였는데 조용하네요. 하체도 뭐 소리 안 나고 타이어 소리도 안 나죠? 미션도 뭐 튀는 거 없고, 언덕도 한번 올라가 봐야죠. 시운전, 엔진, 미션 다 이상이 없고요. 그 다음에 하체 잡소리 나나 안 나나. 이 차량 검증된 차량이에요 진짜. 오, 보세요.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없죠. 뭐 잡소리 하나도 안 나죠. 부싱, 링크, 쇼바, 어시스트, 로암 다 이상이 없고요. 브레이크도 뭐 모듈 들어간 거 없고, 이 정도면 뭐 A급이죠 뭐 중고차. 자, 또 직선 코스 또 밟아봐야죠. 직선 코스 달려보겠습니다. 이상이 있나 없나. 또 브레이크 밟아볼까요? 오, 잘 들어요. 밀리거나 뭐 흔들리거나 떨리는 거 쏠리는 거 없습니다. 상태 좋고 타이어 소리도 안 나죠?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, 그 다음에 언덕 한번 또 올라가 봐야죠. 언덕 배기, 또 직선 코스. 와, 잘 나가네요. 차는. 차도 잘 나가고 옵션도 좋고. 자, 직선 코스 밟아 보겠습니다. 잡소리 찌걱찌걱 소리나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죠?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어요. 차도 잘 나가고, 자, 깜빡이도 잘 들어오죠. 우회전 이상 있는 거 없습니다. 주행 성능도 아주 좋은데요. 합격 이상 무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엔진 소리. 정상적인 소리죠? 잡소리 안 나고. 먼지는 좀 있는데 이거 뭐 출고할 때 한번 불어드리면 되죠 뭐. 야, 잡소리 하나 안 납니다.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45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
가격이 마음에 든다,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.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. 1등 하셔야지. 이런 차는 뭐 RV 차량 400대 캡티바 물론 좋죠. 하지만 쏘렌토 기아 자동차 아주 뭐 인기 있는 차량인데 괜찮습니다. 이 차량도 몇 년 타는 데 지장 없을 것 같고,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이라고 했잖아요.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. 자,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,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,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주말 토요일 잘 보내시고요. 뭐 나들이 갔다 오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고, 저는 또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중고차연구소 김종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